자, 이 과정 기하사 닮음과 비 첫 번째 동영상에서는 활동 일 닮음에 대해서만 간단히 다뤄볼게요. 자, 이렇게 크기는 다르지만 모양이 똑같은 도형을 닮은 도형이라고 해요. 한 도형을 일정한 비율로 확대 또는 축소하여 다른 도형과 합동이 될 때 이 두 도형은 서로 닮음인 관계에 있다고 해요. 이 그림에서 삼각형 에이비씨를 일정한 비율로 확대하다 보면 삼각형 디이에프와 바로 합동이 되겠죠? 서로 닮은 관계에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닮은 도형을 이렇게 평면이나 공간에 배치할 때 대응변이 서로 평행하도록 배치한다면, 자, 이 변과 이 변이 서로 대응변인데 서로 평행하도록 배치한다면 대응점을 연결하는 선이 모이는 점이 생겨요. 바로 이 점을 닮음의 중심이라고 해요. 닮음의 중심은 이렇게 외부에도 또는 내부에도 도형 위에도 존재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 백이십구 쪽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그림의 정육면체 에이비는 각각 한 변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입니다. 다음 표를 채우시오 했어요. 자, 한 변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이고 육 센티미터이니까 길이의 비율은 바로 사 대 육이 되겠네요. 이따가 비율을 할 때, 음, 약분도 할게요. 자, 그럼 겉넓이는, 자, 겉넓이는 정육면체의 겉넓이는 일단 면 하나의 넓이를 구해, 구하고 나면 면은 사 곱하기 사죠. 근데 육면체니까 면이 여섯 개여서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육이라고 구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넓이는 구십육 제곱센티미터. B의 넓이도 면 하나의 넓이가 육 곱하기 육인데 면이 여섯 개니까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 이백십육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어떤 도형이건, 자, 이런 입체 도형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돼요. 밑넓이는 사 곱하기 사죠. 그렇죠. 사 곱하기 사의 높이가 사니까 A의 넓이는, 예, A의 부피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육십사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고, B도 밑넓이가 바로 육 곱하기 육이죠. 거기다가 높이가 육이에요. 그래서 육의 세제곱, 이백십육 세제곱센티미터가 돼요. 자, 길이의 비율은 사 대 육, 즉 이 대 삼이 되고, 겉넓이의 비율은 구십육 대 이백십육. 자, 약분하고 나면 사 대 구가 되고, 부피의 비율은 육십사 대 이백십육, 팔로 나누어서 약분하고 나면 팔 대 이십칠이 돼요. 자, 여기서 우리 길이의 비율과 겉넓이의 비와 부피의 비의 관계를 살펴보면, 자, 닮음의 비, 즉 길이의 비가 A 대 B일 때 넓이의 비는 A제곱 대 B제곱이에요. 그렇죠? 이는 사, 삼, 삼은 구가 되잖아요. 부피의 비율은 A 세제곱 대 B 세제곱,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팔이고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 이십칠이 되겠죠? 자, 오늘 배울 내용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숙지해 주세요.
다음 문제 우리 교재 백삼십 쪽. 오른쪽 그림은 삼각형 에이비씨의 변 에이비와 에이씨를 사 등분한 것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했어요. 자, 이 닮음, 길이의 비율은 여기 닮은 삼각형이 네 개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서로 닮음이에요. 일정한 비율로 커지고 축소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길이를 같이 네 개로 나누었기 때문에 이 삼각형 길이의 비율은 일 대 이 대 삼 대 사가 되겠죠. 그렇죠? 넓이의 비율은 아까 어땠어요? A 대 B일 때 A 제곱 대 B 제곱이니까 일, 일은 일, 이, 이는 사, 삼, 삼은 구, 사, 사, 십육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럼 이 넓이를 각각 구해보면 넓이의 비율로 보면 삼각형 에이디이의 넓이가 일이에요. 그때 삼각형 에이에프지의 넓이가 사인데 자, 이 부분, 이 사다리꼴 부분의 넓이는 사에서 일을 빼니까 삼이 되겠죠. 그리고 삼각형 에이에이치아이의 넓이의 비율이 구였어요. 구에서 일과 삼을 빼면 여긴 오가 될 테고 삼각형 에이비씨는 바로 넓이의 비율이 십육이었는데 십육에서 일, 삼, 오, 즉 구를 빼고 나면 바로 칠이 될 거예요. 어, 이렇게 일 대 이 대 삼 대 사 길이의 비율이 일정할 때 여기 자, 도형마다 넓이의 비율이 홀수가 되네요. 자, 연속된 홀수가 되죠. 넓이의 비율은 일 대 삼 대 오 대 칠이 됩니다. 자, 우리 교재 마찬가지로 백삼십 쪽 원뿔 에이비씨를 삼 등분한 것입니다. 표를 완성하시오 했어요. 자, 길이의 비율이 일, 일, 일이니까 즉 원뿔의 길이 비율은 일 대 이 대 삼이 되겠죠. 부피의 비, 자, 우리 친구들 기억하죠? 부피는 A 세제곱 대 B 세제곱, 즉 세제곱이에요. 그래서 일을 세 번 곱하면 일, 이를 세 번 곱하면 사, 팔, 삼을 세 번 곱하면 이십칠이 됩니다. 기억해 두세요. 그럼 원뿔 에이디이의 비율이 일이에요. 그리고 에이에프지의 비율이 팔이에요. 팔에서 일을 빼면 이 중간은 칠이 되겠죠. 그렇죠. 여기 칠. 그리고 전체 원뿔이 비율이 이십칠이었는데 그 이십칠에서 이 윗부분 비율 팔을 빼니까 바로 십구가 돼요. 자, 기억해 둘게요. 다음 문제 우리 교재 백삼십이 쪽. 자, 삼각형 디비이의 넓이가 사 제곱센티미터래요. 그리고 이 선분의 길이가 다 같아요. 그렇다면 길이의 비율은 일 대 이 대 삼이 되겠죠. 자, 그럼 저거 정리해 볼게요. 길이의 비율이 일 대 이 대 삼. 자, 그럼 우리 넓이의 비율은 어땠어? 제곱이죠. 그래서 일 대 사 대 구가 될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삼각형 비디이의 넓이가 사 제곱센티미터래요. 네 배죠. 그럼 사, 사, 십육, 사, 구, 삼십육. 실제 넓이는 사 제곱센티미터, 십육 제곱센티미터, 삼십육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 구할 수 있겠죠. 삼각형 비에이씨 전체의 넓이가 삼십육이래. 그런데 여기 흰 부분 삼각형 비에프지의 넓이가 십육이니까 삼십육에서 십육을 빼면 이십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우리 교재 백삼십일 쪽. 다음은 정사각형 여섯 개를 붙여 만든 것입니다. 색칠된 부분의 넓이는 전체 도형의 몇 분의 몇입니까? 했어요. 자, 우리 삼각형으로 나눠졌죠. 자, 그럼 이 삼각형만 생각해 볼게요. 길이가 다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니까 일 층짜리 삼각형의 길이는 일이고 이 층짜리 삼각형의 길이는 이, 삼 층짜리 삼각형은 삼, 사 층짜리 삼각형은 사, 오 층짜리는 오, 육 층짜리는 육 이렇게 길이의 비율이 되겠죠. 자, 길이의 비율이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육이라면 넓이의 비율은 제곱일 테니까 일 대 길이의 비율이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육일 때 넓이의 비율은 제곱이니까 일 대 사 대 구 대 십육 대 오, 오, 이십오, 육, 육, 삼십육이 될 거예요. 그렇다면 이 도막도막의 비율을, 넓이의 비율을 보면 자, 이 층짜리 삼각형의 넓이가 사니까 이 부분은 삼일 테고 삼 층짜리 삼각형의 넓이가 구니까 구에서 사를 빼면 여긴 오, 여기는 칠, 여기는 구. 그런 식으로 하면 이 부분, 이 사다리꼴 부분의 넓이가 십일이 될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일, 삼, 오, 칠, 구, 십일. 색칠한 부분의 비율을 생각하면 이 저, 삼각형의 비율로만 생각해도 되지만 일단 다 더해볼게요. 정사각형 하나의 넓이의 비율이 십이죠. 그럼 정사각형이 여섯 개 있으니까 전체 넓이를 칠십이로 두면 되겠죠. 거기다 색칠한 부분을 삼, 칠, 십일, 여기도 삼, 칠, 십일 더하고 나면 색칠한 부분의 비율이 사십이가 돼요. 결국은 칠십이분의 사십이가 되겠죠. 약분을 하고 나면 바로바로 십이분의 칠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 우리 교재 백삼십삼 쪽. 다음은 한 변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다섯 개를 붙여놓은 것입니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이걸 좀 쉽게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시해 볼게요. 자, 여기 오른쪽에 있는 조금 더 긴 삼각형의 비율을 보면 길이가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삼각형의 길이로 보면 일 층짜리 삼각형이 일, 이 층짜리 삼각형은 길이가 이, 삼 층짜리는 삼, 사 층짜리 삼각형의 길이의 비율이 사예요. 자, 그런데 가장 큰 사 층짜리 삼각형의 밑변이 십이니까 자, 삼 층짜리 삼각형의 밑변의 비율은 사 곱하기 삼이었잖아. 삼, 삼은 구. 그리고 여기는 자, 이렇게 삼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죠? 맞죠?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에서요. 자, 그럼 반대편 삼 층 사다리 삼각형으로 나누어졌네요. 자, 여기도 길이가 일 대 일 대 일, 길이의 비율로 따지면 일 대 이 대 삼이 돼요. 길이가, 길이의 비율이 삼인 삼각형의 밑변이 십이가 되니까 자, 곱, 길이, 실제 길이는 곱하기 사를 하면 되겠죠. 이, 사, 팔, 일, 사는 사. 자, 길이가 다 나왔어요. 그럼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십이이기 때문에 십이에서 팔을 빼면 사. 여기 한 변이 십이에서 삼하고 사를 빼니까 이 길이는 오. 자, 십이에서 육을 빼면 이 길이는 육. 십이에서 구를 빼면 이쪽 길이는 삼이 됩니다. 자, 그럼 기역이나 니은 모두 사다리꼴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다리꼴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는 십이가 되죠. 나누기 이를 하면 사 더하기 오 곱하기 십이 나누기 이를 해서 넓이가 오십사가 돼요. 그렇죠? 오십사 제곱센티미터. 니은의 넓이도 가-, 마찬가지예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삼 더하기 육에다가 곱하기 십이 나누기 이를 해서 오십사 제곱센티미터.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모두 더하면 오십사가 두 개 있으니까 백팔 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선생님이 오늘 설명을 좀 빨리 했죠. 이해가 되지 않는 친구들은 동영상 멈춰놓고 다시 한번 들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넌센스 퀴즈. 아기가 신을 낳았다 를 네 글자로 줄이면 정답은 갓, 난 아기. 자, 신이 바로 갓이잖아요. 오늘도 여기까지 열심히 수업 들어줘서 고마워요.
숙제도 꼭 해야 돼요. 알았지요? 언니, 오빠들. 또.